네, 요즘 둠스데이 관련 플롯이 유출됐다거나 하는 등의 다양한 소식이 들리고 있죠. 그래도 이번 영상에선 이러한 루머보단 일단 맞든 틀리든 개인적으로 주장해왔던 여러 가설들을 종합해 생각해낸 또 다른 가설에 대해 설명해볼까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를 수월하게 이해하기 위해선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내용들에 대해 대충이라도 알곤 있으셔야겠지만 분명 신규 유입도 있을 것인 만큼 그래도 최대한 간단하게라도 이 중요 포인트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우리가 알고 있는 멀티버스에는 쉽게 말해 누가 봐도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멀티버스와 얼핏 보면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세부적인 내용은 조금씩 다른 멀티버스의 하위 개념인 평행우주라는 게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쉽게 말해 멀티버스라는 건 모니카도 바로 그 차이점을 구분해냈던 이 더 마블스의 쿠키 영상 같은 곳이고, 평행우주는 퀀텀매니아의 마지막 장면에서 스캇이 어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느낌을 받았던 이런 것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 개념이 등장하는데 이게 바로 우측 상단 카드 영상에서 설명했던 적이 있는 양자 텔레포테이션입니다. 이걸 정말 아주 간단하게만 압축해서 설명하면 앤트맨 프랜차이즈에서 강조된 적이 있는 양자 얽힘 현상을 이용해 A universe에 있는 정보를 B universe로 옮기는 걸 양자 텔레포테이션이라고 한다는 건데,
It's incredible. You're linked to Janet. It's quantum entanglement between the quantum states of Posner molecules in your brains.
문제는 이 과정에서 아무래도 정보의 손실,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워드 파일에 있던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해서 한글 파일로 옮기거나 같은 워드에서 워드로 옮길 때에도 그 버전이 다르면 약간의 손상이 생기는 걸 볼 수 있듯 이 양자 텔레포테이션으로 복사한 유니버스도 얼핏 봤을 땐 원본과 같은 것 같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여러 손상은 물론 원본과 조금씩 다른 것도 발견할 수 있다. 네, 이쯤 설명하면 바로 느낌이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멀티버스 사가 이후 개인적으로 계속 강조해오고 있는 미세한 차이점이 발생하고 있는 작품들이 바로 이 양자 텔레포테이션으로 복사된 유니버스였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 멀티버스 사가에 들어 유독 지구 육일육이 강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드라마 로키의 이 장면을 통해 히호 리메인즈가 관리하고 있던 게 멀티버스 전체가 아닌 오직 지구 육일육에서만 분기된 여러 평행우주들이었다는 걸 발견했었고, 마침 히호 리메인즈는 삼십일 세기의 과학자 출신이기도 한 만큼 이 양자 텔레포테이션을 이용해 지구 육일육을 기반으로 한 여러 복사본을 찍어냈을 가능성도 충분했을 것이다. 때문에 멀티버스 사가 이후 이 지구 육일육이 유독 강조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건 우리가 보고 있는 육일육이 원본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복사본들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등장하는 횟수가 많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적이 있었죠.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했을 땐 그 유니버스가 멀티버스인 걸 대놓고 표현하고 있거나 혹은 아예 해당 멀티버스의 넘버링까지 공개한 곳은 멀티버스가 맞지만
Oh, you guys sure must know a lot about the multiverse if you got someone going around naming realities.
어 이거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는 뭔가 미묘하게 다르긴 한데 왜 속 시원하게 멀티버스라는 말은 하지 않지 싶었던 곳은 멀티버스가 아니라 그 하위 개념이자 양자 teleportation으로 복사된 평행우주였을 것이다. 특히 우리가 보고 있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현 상황에선 이 평행우주들이 대부분 육일육에서 복사된 육일육 에이, 육일육 비, 육일육 씨 같은 곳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세 번째 가설을 얘기해 볼 건데, 개인적으로는 인피니티 워까진 지구 십구였지만 엔드게임부턴 육일육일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 같은 플롯이 진행되고 있는 이유는 원작 코믹스의 끝없는 incursion에서 결국 메인 유니버스인 육일육과 얼티밋 유니버스인 일육일공만이 마지막까지 생존하는 모습을 그렸던 것처럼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선 십구와 육일육만이 끝까지 생존하는 모습을 그리기 위함일 것이다 라고 예상했는데, 이런 과업을 실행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게 바로 인피니티 워 당시 무려 천사백만 개의 미래를 봤던 닥스일 것이다 라는 게 이 가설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닥스 이 편이 개봉한 후부터 주장하고 있는 거지만 이 지구 십구에서 약 천사백만 개의 미래를 보았고 그중 단 하나의 경우의 수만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된 닥스는 일종의 빙의를 통해 멀티버스의 또 다른 자신을 조종해 이 같은 상황을 해결하고자 하고 있다는 걸 예상하고 있는데, 재밌는 건 이 십구의 닥스가 넘어간 것처럼 묘사된 닥스 이 편의 배경 또한 지구 육일육이었다는 거죠.
Our universe is eight three eight, and we've designated yours six one six.
때문에 이 천사백만 개의 미래 중 단 하나의 경우의 수를 발견했던 닥스가 하필 육일육으로 넘어간 것도 그 하나의 해답이 육일육과 연관이 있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이 해답이 히우리 메인즈가 복사한 육일육의 무수한 복사본들과 연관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닥스 이 편의 이 장면에서도 설명된 적이 있듯 멀티버스 전체를 위협하고 있는 incursion은 반드시 하나의 유니버스와 다른 유니버스가 충돌해야만 한다는 걸 볼 수 있었죠.
An incursion occurs when the boundary between two universes erodes and they collide, destroying one or both.
그런데 십구의 닥스가 하필 무수한 복사본이 존재하는 육일육으로 넘어갔다. 이는 한마디로 멀티버스의 수많은 유니버스가 둘씩 짝지어 마지막 두 개가 남을 때까지 무수히 충돌하는 과정인 incursion 속에서 십구와 원본인 육일육만이 남을 때까지 이 무수한 육일육의 복사본을 방패막이로 삼으려고 하는 전략이 아닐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다면 일구의 닥스는 육일육으로 넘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왜 굳이 우리의 토니를 죽여야만 했는가가 의문으로 남을 텐데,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플롯이야말로 닥터둠의 등장과 가장 밀접한 연관을 갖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일단 일구의 닥스는 자신의 유니버스가 인커전에서 끝까지 생존하길 바랬을 것임에도 일단 이 유니버스를 잠시나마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걸 보면 일구에는 닥스가 상대할 수 없는 어떠한 위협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을 것. 특히 현 상황을 미루어 봤을 땐 이 위협이 닥터둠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인데, 재밌는 건 앞서 설명한 지구 육일육의 수많은 복사본에는 신기하게도 모두 토니가 없다는 공통점이 존재한다는 거죠. 따라서 일구의 닥스가 육일육으로 넘어오게 된 건 육일육의 토니만이 수많은 멀티버스에서 유일하게 희생을 결심했기 때문에 이 육일육만이 모든 멀티버스에서 그나마 안정적인 곳이 될 수 있었던 것. 반대로 생각했을 땐 이 육일육의 토니를 제외한 다른 모든 멀티버스의 토니들은 타노스를 막는 과정에서 아이언 리전까지 활용한 닥터 둠으로 변질되기 때문에, 또 이 닥터 둠들 중에서도 가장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일구의 둠이 다른 멀티버스의 둠을 하나둘 제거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닥스가 멀티버스에서 유일하게 희생을 자처한 육일육의 토니가 있는 곳이자 덕분에 닥터 둠이 탄생하지 않아 일구둠의 사정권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이 육일육을 피난처이자 요새로 선택하게 된 게 아닐까 싶네요.
What we needed was a suit of armor around the world. Remember that? Whether it impacted our precious freedoms or not. That's what we needed.
실제로 꿈과 같은 환상은 멀티버스의 나를 보는 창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Dreams are windows into the lives of our multiversal self.
과거 완다가 보여준 꿈같은 환상에선 토니가 희생하지 않은 탓에 모든 어벤져스가 전멸한 모습, 즉 멀티버스의 토니라고 할 수 있는 모습이 등장한 적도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토니가 희생을 택하지 않았을 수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Nope.
아무튼 이러한 플롯을 통해 지구 팔삼팔 같은 여러 멀티버스와 지구 육일육 에이, 육일육 비 같은 육일육으로부터 복사된 여러 평행우주 간의 충돌 과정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이 과정에서 육일육 비라고 소개된 적이 있는 어더버스 유니버스 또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와 충돌하는 과정이 그려지게 되지 않을까. 또 이러한 과정 끝에는 우리가 보게 될 프라임 둠이라고 할 수 있는 로다주의 둠이 지배하게 된 일구와 이러한 일구를 살리기 위해 육일육으로 넘어갔고, 이를 요새로 삼아 둠과의 마지막 총력전을 준비해왔던 닥스이지만 결국 수많은 캉의 변종이 가지고 있던 코스믹 에너지까지 모두 손에 넣어 이젠 도저히 둠을 막을 수 없다는 걸 판단하게 된 닥스가 일구를 마지막까지 지키기 위해 육일육을 배신하고 둠에게 협조하게 된다는 플롯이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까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은 확률로 인피니티워 당시 모건이라는 딸아이가 있다는 꿈을 꾼 일구의 토니, 즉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토니이자 육일육 멀티버스의 자신을 꿈을 통해 보게 된 토니는 꿈속의 멀티버스와는 정반대로 지구 일구에선 타노스의 습격을 끝까지 막아내지 못하고 이로 인해 모건과 소중한 모든 걸 잃게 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거기에 얼굴에는 지울 수 없는 상처까지 생기게 되면서 마스크를 쓴 건 같지만 그 마스크에 담긴 의미는 완전히 다른 둠으로 타락하게 된다는 뭐 그런 가슴 아픈 반전 플롯이 그려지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st night, I dreamt we had a kid. So real. We named him after your eccentric uncle. Uh, what was his name?
Right.
Morgan. Morgan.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